평택시는 지난 십구일 평택항 방도 해상에서 이천십육 년 다중이용선박 해상 인명구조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에는 공재광 평택시장, 김인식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관계자 등 약 이백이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여객선 화재 신고 및 상황 전파를 시작으로 긴급 출항에 이어 항공 및 해상 인명구조 순으로 다중이용선박 해상 인명구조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아, 안전이라는 것은 육상뿐만 아니라 해상에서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민들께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어, 어, 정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해상훈련은 평택시와 평택해경이 지난 삼월 이십이일 간담회의에서 재난 대비의 중요성에 공감하여 공동 주관 해상훈련을 실시하기로 협의했고, 이번 훈련 일정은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